배고프고 심심할 땐 실버티켓으로 가자. 자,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 먹을 mukbang은 바로 소갈비찜입니다. 어, 소갈비찜이고 이렇게 해서 삼만 팔천 원을 줬어요. 굉장히 슬픕니다. 슬픈 상태인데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 <laughs> 일단 계란 후라이, 계란 후라이를 두 개 줬어요. 어. 계란 후라이 맛있게 먹어야지. 맛은 나쁘나, 맛은 나쁘지 않네. 어, 적당히 괜찮습니다. 음, 간은 뭐 식지는 않았고요. 음, 받은 지 절 얼마 안 돼가지고요. 음, 음, 맛있다. 음, 맛있는데? 근데 솔직히 말하면 우리 엄마가 해준 갈비찜이 더 맛있네. 음. 맞아요. 코로나십구 때문에 시켜 먹으면 안 되는데, 음, 그래도 뭐 생활하는데 어쩔 수가 없지. 아예 안 시켜 먹을 수 어떻게 있습니까? 안 그래? 음, 맛있다.
음, 어, 어 오랜만이네요. 어, 요즘 학교 생활 어때? 학교 생활 뭐 할, 할, 할 것도 없겠지만, 고깃집 이런 데도 요즘 마스크 쓰고 가야 됩니다. 근데 사실 저는 안 가요. 저는 집하고 학교만 돌아다니기 때문에 그냥 사실 난 마스크가 필요 없어. 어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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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몸 괜찮아요. 음. 낙지볶음 mukbang 공, 공부 좀 해볼게요. 생각 좀 해볼게요. 음. 음. 낙지는 비싸지 않을까? 낙지볶음? 아, 제가 요즘 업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은 너무 힘들어요. 음. 근데 아, 후배들이랑 화요일날 후배들이랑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, 시간도 뺐어야 됐고, 잠시만 죄송합니다. 음? 학점도 뺐어야 됐고, 아, 학점이래, 미안합니다. 음. 시간도 따로 빼가지고 술도 먹었어야 됐어요. 어, 맘스터치 mukbang 좀 올려달라고? 그거 <laughs> 오늘 밤에 편집해서 내일 새벽 안에 올라갈 거야. 걱정하지 마요. 어. 걱정하지 마요. 어. 음, 음, 너무 맛있다. 음. 맞아요. 지금은 어, 최대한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스스로 좀 주의할 때예요. 근데 이거 급한 메일 문자라서 하나만 보낼게요. 아니, 아침에 보면 되지. 아니, 어제 엊그저께, 어? 맥, 어제, 엊그저께 맘스터치 먹은 거 있잖아요. 그거예요. 어. 어? 아, 그때, 아, 가연 친구 못 왔지? 맞아. 그때, 그때 안 왔더라고. 음. 사실 그때 되게 힘들었어요. 음. 음. 음.
나는 당연히 음식이 남을 거라고 생각했거든? 근데 음식이 안 남더라고. 아, 물론 맛없는 거 하나는 먹다가 버렸습니다. 어, 솔직히 맛없는 거 먹고 싶지 않았어요. 근데 골드도 갔죠. 음. 전 게임을 잘하니까요. 음. 음. 아, 갈비찜 너무 맛있다. 음. 저는 하트가 하트 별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서 그냥 주는데, 어, 그렇게 그게 중요하다면은 당연히 드리죠. 음. 플레이도 갈 거예요. 음. 저는 저는 방, 뭐, 밥도 잘 먹지만 게임도 잘합니다. 여러분들이 게임도, 게임 방송도 좀 봐줬으면 좋겠어요. 음. 음. 음, 맛, 음. 계란 너무 맛있다. 음. 음. 카트라이더도 조만간 할 수도 있지. 음, 맞아요. 근데 더럽게 못해. 아, 내가 다 좋은데, 어, 카트라이더는 더럽게 못해요. 음, 감자구만. 음, 떡이구만. 음. 근데 떡하고 감자를 굉장히 성의 없게 넣어주네. 스트레스 받게. 음? 음. 되게 오늘 밥이 좀 성의 없네.
음. 어, 맛있다. 음. 저는 커피 종류 다 싫어합니다. 음. 달고나뿐만 아니라 뭐가 들어도 싫어할 거야, 커피는. 음. 저는 그 카페인이 너무 머리 아프게 합니다, 절. 근데 콜라는 잘 먹어요. 어, 콜라는 잘 먹습니다. 근데 커피는 먹고 싶지 않더라고. 그리고 굳이 쓰... 야, 정신 차려. 어. 굳이 쓴 걸 제 입에 넣고 싶지 않아요. 전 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는 가면 꼭 연유, 뭐 흑당 라떼 뭐 이런 거 있잖아. 음, 녹차 흑당 라떼 뭐 이런 거. 그런 게 좋아요. 어, 달달하고 그런 게 너무 좋아. 음. 밥 좀 리필합시다. 자, 밥. 밥 추가했고, 이게 밥 공기지, 그쵸? 이게 밥 공기지. 너무 요즘 밥 공기가 너무 작아. 사람들이 왜 밥을 그만큼밖에 안 먹는다고 생각할까? 음? 음. 음. 제가 알기로는 사월 육일에 개학은 좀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. 음. 음. 왜냐면 사월 육일 날 개학하는 게 지금 고삼들한테는 굉장히 큰 문제겠지만, 어, 미국 같은 경우에는 한 학기를 개학, 그 온라인 강의로 하잖아. 그리고 지금 업체들은 굉장히 바쁩니다. 그래서 지금 그런 그 낌새가 계속 가는 걸 보면은 아마 학교는 개강을 해도 온라인으로 하게끔 되거나 아니면은 다른 방법을 찾을 거야, 아마. 학교에 갈 일은 잘 없을 거야. 난 그렇게 생각해요. 물론 이거는 피셜이고 어, 확정된 건 아무것도 없지만 그래도 아마 추가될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, 지금. 음. 그러니까 어, 이공학번 이런 학번들은 정말로 정말로 저주받은, 저주받은 학범이지, 사실은. 솔직히 대학 신입생 때 해야 될 걸 하나도 못 누렸잖아, 솔직히. 음.
음. 음. 내가 봤을 때 지금은 뭘 해도 안 되는 시기야. 지금 피씨방도 막았다며, 정부 규제로. 응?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피씨방도 막았다며. 얼마나 힘들어. 세상이 너무 힘들다고. 만만치도 않아. 음. 그, 그, 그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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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인도 그렇고 지금 서울, 경기도 다 벌써 다 뚫렸다고 난리예요. 음. 음? 그러니까 저기 피씨방에서 이름 써가지. 살이, 살이 넣어보자고? 안 돼, 이건 글러 먹었어. 다른 거 먹을 거야. 이거 먹고 다른 거 먹으려고. 음. 음. 그리고 사리 넣어서 음식 염병하는 거 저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솔직히 내가 사리 먹으려고 갈비찜 먹는 건 아니잖아요. 음. 음. 일단 먹방은 찍고, 먹방은 찍고, 어, 그 다음에 다른 거 먹으려고. 음. 그쵸? 멋있죠? 근데 내가 이거 월급이 떨어지게 한, 월급 나야 되게 한 십오 일 전부터 후회해. 이런 나의 모습을. 하지만 지금은 월급 받았기 때문에 괜찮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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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근데 갈비찜이 너무 맛있다. 어, 굉장히 불쾌한, 아, 굉장히 불쾌해. 이, 어, 내가 삼만 팔천 원 넣었지만 이만큼밖에 안 왔다는 거에 굉장히 불쾌하지만 그래도 맛있다. 어. 내가 봤을 때는 아무튼 코로나가 빨리 치료제 같은 게 개발이 돼야 돼. 그게 정말 중, 중요한 것 같아. 그래야 뭐 뭘 시, 시, 시작해도 할 수 있고 경기도 다시 살아나고, 어? 신입생들도 술 먹으면서, 어? 어? 신입생들도 술 먹으면서 돈도 막 활성화되고, 내가 봤을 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? 나는 지금 어, 경기가 어려운 게 다 코로나 때문이라고 생각해. 어? 돈을 못 쓰잖아. 쓰고 싶어도 못 써. 돈이 있는데 못 쓰잖아. 그리고 지금 라면 공장 같은 경우에는 계속 가동된대요. 음, 밤새 일할 사람이 없대. 이게 왜 그러겠어? 어? 수요가 있는 거잖아, 그만큼은. 빨리 이 코로나가 정상되길 바래요, 저는. 요즘 자꾸 안경 쓰니까 안경 자국 남는다고? 안경 자국은 그 뭐냐, 그, 그 은퇴 이런 걸로 하니까 그렇지, 플라스틱 이런 걸로 하면은 잘 안 남을 텐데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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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 컵라면은 물려. 나도 어렸을 때 맨날 컵라면 먹었는데 별로 안 좋아요. 음. 야채는 안 먹을 거야. 야채 몸에 해로워. 맛없어서 정신건강에 해롭단 말이야. 아, 당면. 음. 음. 자, 오늘 mukbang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, 고, 너무 고맙고요. 어, 오늘 삼만 팔천 원 쓴 소갈비찜이었는데 양이 너무 적네요. 별로 기분이 좋지 않아요. 맛은 있었는데 기분이 좋지 않아요. <laughs> 음. 자, 다음 mukbang 생방송 혹은 어, 다음 mukbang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어, 다음에 뵐게요. 안녕!